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강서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어떤 날이 떠오르시나요? 어떤 분들은 막대과자 데이를 떠올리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가래떡 데이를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은 바로 보행자의 날입니다. 보행자의 인식을 개선하고 환경오염 방지 또 건강 증진을 목표로 이천십일 년부터 제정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십일자가 사람의 다리를 연상케 한대요. 요즘 코로나 블루로 우울감 느끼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오후 시간에 잠깐의 시간을 내서 산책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제주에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평일인데도 한라산 성판악 등반로 입구는 불법 주차 차량들이 양쪽 갓길을 점령했습니다. 제주시와 서귀포시 양방향 일 킬로미터가량 이어집니다. 주차금지 표지판과 계도 현수막은 있으나 마납니다. 내년부터 성판악 등반로 일대 불법 주정차 단속이 강력하게 시행됩니다. 제주시 방면 교래 삼거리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서귀포시 방면 숲터널 입구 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 총 육 킬로미터 구간에서 단속을 할 예정인데요. 최대 오만 원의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또 성판악 등반로 입구에선 제주시와 서귀포 방면 일 킬로미터 구간에 주정차 금지 시설물도 설치합니다.
만일에 차를 세웠을 경우에는 그걸 견인하는 비용까지 이제 부담시켜야 되, 되고 어, 그, 그냥 다, 차를 세울 수가 없게 만들 거예요. 근본적으로.
대신 국제대학교 인근에 백구십구 대 주차가 가능한 환승 주차장을 만들고 버스 이용도 유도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월 시행 십이 일 만에 중단됐던 한라산 탐방 사전 예약제도 재개됩니다. 정상 등반이 가능한 성판악 등반로는 하루 천 명, 관음사 등반로는 오백 명만 예약을 받습니다. 또 노쇼, 예약 부도가 발생하면 아예 한라산 탐방을 제한합니다.
일, 회 부도 시 삼 개월, 이 회 부도 시 일 년간 예약 탐방을 제한하는 방안도 함께 추진됩니다.
한라산 탐방 예약제와 불법 주차 단속이 강화되면서 탐방객 증가로 인한 한라산 훼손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협중앙회 제주지역본부와 제주농협운영협의회, 제주일보가 공동 주최한 제이 회 자청비 제주농촌문화상 시상식이 강성균 도의회 의원 등 각계 인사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십일 오후 네 시 제주시 아스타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작은 농업인이지만 열심히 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 같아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요. 지역에 많은 부분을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어요. 농업을 문화로 연결해서 그런 부분을 열심히 해서.
농업경영 부문엔 부정선 제주 물마루 된장학교 대표, 농업기술 부문엔 고봉철 제주 서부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장, 농촌문화복지 부문엔 제주시 오람동 민속보존회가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았고 상패와 상금 이백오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농업인들이 열심히 한 보람을 느끼고 그리고 농업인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농촌 문화상을 제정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년부터는 협동조합 발전 부분도 포함을 해서 우리 농, 자청비 문화상을 더욱더 확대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청비 제주농촌문화상은 지역사회에 대한 기여를 원칙으로 협동조합의 정체성을 확보하고 협동조합의 이념을 지역사회에 확산시키기 위해 제정된 상입니다. 제주지역 화폐인 탐나는 전이 본격적인 발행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십 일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지역화폐 발행 설명회를 열고 십일 일부터 시작될 가맹점 등록 준비 상황을 전달했습니다. 유효기간은 오 년, 사용 범위는 제주도로 제한했습니다. 최소 충전 단위는 오만 원, 한 달 충전 금액은 칠십만 원으로 제한됐고 매장에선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며 체크카드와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의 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십일 일부터 시작될 가맹점 모집에는 농협 하나로마트가 포함시킬지 내부 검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혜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들려볼 장소는요, 바로 저의 어릴 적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신산공원입니다. 신산공원은 제주시 원도심에 위치한 공원인데요. 어, 일반 공원과 달리 볼거리가 정말 다양하고 옛날부터 지금까지 도민들의 쉼의 터전이라고 불렸던 곳이니까요. 여러분과 함께 좀 둘러보고 싶었습니다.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이렇게 이곳은 산책로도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요. 산책로를 따라서 걸어도 됩니다. 이렇게 담소를 나누는 어르신분들도 많이 보입니다. 저는 어릴 때 이 공원을 정말 자주 왔었거든요. 저희 어릴 때 학교에서 음, 소풍도 이곳으로 오고 여기서 백일장도 많이 열렸었는데 그때와 지금과 변함없는 그런 모습이어서 약간 추억 여행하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신산공원의 트레이드 마크라고 불릴 수 있는 조형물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모양의 조형물이죠. 보시면 가운데 동그란 게 올라와 있고 이색적인 느낌을 주고 있어요. 라떼 이야기를 하자면 저희는 어릴 때 여기 출입 가능했어가지고 저기 동그란 데 올라가서 놀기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조형물 보호를 위해서 출입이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소풍 온 아이들이 줄지어서 가는 모습이 너무나 귀엽죠. 저도 어릴 때 여기 소풍 진짜 많이 왔었거든요. 지금 이게 고인돌인데 청동기 시대에 만들어졌던 고인돌이래요. 이천 년에 발견이 되어서 지금 여기에 이렇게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또 만화에나 나올 법한 독특한 형상물이 있는데요. 이게요, 구십 년대 살았던 우리가 사용했던 물품을 여기에 묻어가지고 이제 후손들이 볼 수 있게끔 만든 타임캡슐이래요. 보니까 구십오 년도에 만들었대요. 대박. 이 공원이 뭐 마을 사람들의 터전임에도 터전이기도 하지만 그 이상으로 정말 다양한 문화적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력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이런 기념비나 조형물 그리고 이런 타임캡슐까지 정말 볼거리가 가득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주 도심에 있는 신산공원에서 힐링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는 느낌이었고 또 여기에 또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서 정말 지겹지 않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주 시내에 오신다면 정말 접근성이 좋은 공원이고 볼거리가 많으니까요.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소인국 테마파크에서 몽환적이고 환상적인 앨리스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열한 개의 구성으로 이루어진 이 전시회에서 주목받는 다양한 일러스트레이터 작가들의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는데요. 미디어 아트로 재탄생한 새로운 앨리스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아침까지 공기가 차갑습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올라서 일교차가 십 도가량 큰 폭으로 벌어지겠는데요. 건강 상하지 않도록 체온 조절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맑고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대기는 더욱 건조해지고 있는 만큼 작은 불씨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대체로 맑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해서 춥겠지만 오늘 낮 기온은 십육에서 십팔 도로 크게 오르겠습니다. 중산간 이상 지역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가량 크게 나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 도에서 십이 도, 낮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한라산 정상 부근엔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 등반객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해상에도 구름 많다가 점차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물결은 남쪽 먼 해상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기점 선박은 정상적으로 운항됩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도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제주공항의 바람은 초속 이 점 육 미터, 시정은 십 킬로미터입니다. 항공편은 모두 정상적으로 운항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